오늘은 무엇을 할까요?
말해봐, 너 말해봐.
오늘은 이제 백룸을 백룸 챕터 원을 업데이트했다 이 말이야.
아, 아. <laughs>
아이씨.
시작해. 야, 찾으러 가 빨리.
오케이.
야, 야, 다 와봐 여기. 다 와봐. <laughs>
어?
아이씨, 아이씨, 이, 이딴 게 없는 거냐?
아, 쟤 뭐야?
이, 이딴 게 없는 거야, 근데.
쟤 왜 서바이벌로 해 왜? 야, 누구부터 들어갈래? 누구부터 들어갈래?
아이, 심치기,
야, 룰렛 돌려 빨리. 누구부터 들어갈래? 룰렛 돌려.
심치기, 심, 아, 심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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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치기,
아, 멍청한 놈 저거. 아, 멍청한.
너가?
심치, 심치기, 심치기,
왜? 룰레. 룰레.
<laughs> 빨리 또 가.
<laughs> 심치기,
심치기 심치기 심치기
룰레.
심치기, 심치기, 심치기.
룰레.
심치기 심치기 심치기
아, 벌레 먼저 들어가. 벌레 먼저.
왜?
심치기.
아니, 아니, 굳이, 굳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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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, 굳이, 굳이 공포 게임 못하는 사람을 가장 먼저.
아니야 아니야. 마지막에 들어가야 돼 원래 항상. 아이씨. 아, 원래 마지막에 들어가야 돼 이런 애는.
아이, 먼저 들어가서 먼저 들어가서 죽여야지 얘 새끼를.
빨리 너, 너부터 들어가.
안 돼.
아니야.
아, 먼저 들어가 그러면.
나? 너, 나 들어오면 너 들어와라.
응. 오케이.
가자. 어?
나 가.
개무서워.
어, 어, 어,
<laughs> 들어왔니 얘들아?
네.
어, 어, 잠시만.
들어왔니 얘들아?
왜 이렇게 밝냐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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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울라, 하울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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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꺼져, 꺼져, 꺼져.
<laughs> 오이씨, 야 소리 들려 소리 들려 소리 들려.
제발 꺼져.
야, 스폰 잘못된 것 같아. 야, 나 <laughs> 야, 양쪽에 야 왼쪽으로 가도 오른쪽으로 가도 하울러가 있어.
어, 야, 너무 밝아 나 지금.
어 미친. 오야 나 쫓긴다. 아씨 깜짝이야. 죽었어. 어야 스폰 킬 뭐야?
아, 너
어?
너 escape is with song.
아, 살려줘. 아, 씨.
아이씨 깜짝이야 아이씨.
야, 업데이트 할 건데 왜 갑툭튀 왜 넣은 거야, 진짜.
<laughs> 어 원래 공포 게임의 꽃이야 갑툭튀가.
<laughs> 아이씨. <laughs> 아니, 이게 뭔 노래야.
이거 아따맘마 몰라?
어? 씨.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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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감사해요. 잘 있어요.
오 미친 나
아요. 다시 만나요.
야, 근데 원래 백룸 게임에 갑툭튀가 있어, 근데?
어.
없어.
아, 있어?
없어 없어. 그냥 내가 하고 싶어 놓은 거야.
없어? 싸가지 없네.
아이씨!
<laughs>
저러다 죽어.
야, 나 탈출구야 나 탈출구야 나 탈출 탈출구 탈출구 탈출.
아니, 원래.
와 탈출.
아, 나, 어, 뭐야.
<laughs> 야, 나, 난, 야, 난 탈출했다, 얘들아.
돌.
쉽다.
아이.
근데
어, 글씨가 힌트야.
아, 그래?
어, 영어 글씨 뭐라고 써있는지 기억 안 나?
어, Song Escape 머시기.
감사해요. 어요. 다시 만나요.
음, 약간 그런 관련된 힌트야. 잘못, 잘못 들었어, 너가.
아이고.
너 개째야겠다. <laughs>
바로 앞에! 바로 앞에! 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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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!
문짝이, 아, 문짝이 싫.
원래 처발폈죠.
야, 블레 스폰이치 그냥 완전 거의 반대쪽이야. <laughs>
아이씨. 벌레! 아, 나 왜 벌레냐고.
블레.
어, 뭐야, 이거. 이거야? The escape is with song.
원래 하등 흥분.
아, 노래가 나는 쪽으로 가라고?
오, 해석했어, 해석했어.
오이 오이.
아이, 나 근데 뭔가 이제 갑툭 뭔가 이제 갑툭튀 나올 타이밍을 알아가지고 이제 어, 언제 눈 감으면 될지 알, 알게 되었어 이제.
오, 쫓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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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긴다. <laughs> 눈 감겨.
아!
어딨어? 아니,
뭔가.
아 이거 근데 스폰 태어나는 위치 바뀌.
야야야야야!
어, 카치기 카치기 카치기.
만났다, 만났다.
뭐지?
어, 너네 같이 가다 죽는다 이제. <laughs> 너네 같이 가다 죽는다 이제.
아이씨. 카치기 카치기 카.
오, 오, 잘 가다, 잘 간다, 잘 간다, 잘 간다.
잘가.
벌레 막다른 길 같고, 오, 오, 살았어. 이제 불레 차례다. 불레 쫓길 차례다 이제.
얘 왜 안 가냐고.
Shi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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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. 어.
야, 얘 왜 안 가?
그거 기다리면 가.
어라?
와, 뼈다귀라 운이 안 좋은 거야.
나이스.
아, 계속 냄새를 맡고 있는 거구만.
아 진짜. 아 심장 쫄려.
오.
눈이 마주쳤는데 거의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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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얘네 시야 범위가 앞쪽에만 달렸어. 얘 눈, 눈깔이
어, 잠깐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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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앞에만 있어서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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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이 근데 나, 나 이거 편집할 때 어떡하지?
캠핑 왜 간다.
이거 돌려봐야 되는데 갑자기 갑툭튀 나와가지고 나 혼자 놀랄 것 같아.
<laughs>
어... 아 뭔데 왜 이렇게 맵을 복잡하게 만들어? 백룸도 이것보단 덜 복잡하겠다 진짜로. 이씨.
아, 내가 늘렸어.
<laughs>
원래 이거 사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됐었거든.
아 늘린 거야?
어, 제가 늘렸어.
내가 날렸어.
어쩐지.
<laughs>
오, 어, 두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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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근.
오, 쫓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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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긴다. 누구 쫓겨, 누구 쫓겨. <clears throat>
어 아니야, 끊겼어 끊겼어. 금.
오, 야, 누구 쫓겨.
아!
오, 고맙고.
야, 왜?
<laughs>
왜 반대로 나가 이씨. 야, 왜 느낌표가 먼저 떠야지 왜 갑툭튀가 먼저 나와 진짜로 이씨.
<laughs>
<laughs> 개 그냥 이번에.
아, 느낌표 없앨까?
아이 싸가지 없는 놈아.
<laughs>
나 그럼 안 할 거임 안 할 거임 나 안 할 거임.
아, 안 없앨게.
아니
탈출.
Just one player left.
메인 카메라 혼자서 못 깨면 어떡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인 카메라 혼자.
어디야? 힌트 좀. 아 나 미니맵 있으니까 지금 미니맵에 어디가 출구인지 좀 알려줘.
어?
<laughs> 왜?
어? 노래 듣고 해.
아이씨, 아 정신 나갈 것 같아. 노래 노래 좀 산뜻한 걸로 바꿔줄 수 있어?
<laughs> 왜 산, 왜 산뜻해, 백룸이.
잠시만. Resource pack 이제
그래? 다시 한번.
어, 비지엠 하지 마라. 비지엠 하면 걔 <laughs> 신나는 노래 나온다, 이제.
신난 노래 나오다 하면서 죽여.
<laughs> 십삼 번 뭐냐?
뭐야 노래 안 나온대.
비지엠 있었어. 십삼 번 뭐냐?
우와!
<laughs>
<laughs> 미친 새끼들아.
<laughs> 아, 뭐냐, 저거는.
<laughs>
개웃기네.
아, 아, 진짜. 작작해.
아, 짜릿하다.
어.
이거지.
나 이제, 나 이제 리신 빙의한다. 눈 감고 한다. 저 언제 또 저럴지 몰라 이제.
빨리 빨리 반대 돌아야 돼 그거 파울러 보면은. 오. 오!
오! 어디, 어디, 탈출!
플레 플레 탈출! 플레 탈출!
아! 탈출!
플레 탈출! <laughs> 플레 탈출!
아, 힘들었다. 쌍놈의 거. 백룸.
Escape the Backroom 마인크래프트 버전.
엄.